네, 그러면 제 주제를 한번 보겠습니다. 할아버지 같죠? <laughs> 사실 이 주제는 중요한 건 아니고 주제는 그냥 쓴 거예요. 제 인생이 뭐예요? 뭐 사람 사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제 사는 얘기, 그리고 몬베베 사는 얘기 듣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이렇게 적었는데 무슨 얘기 할까요? 아, 인생 얘기를 해볼까요? 뭐요? 난 우리 이렇게 꽉 막힌 세상 속에 사는 사람들 아니잖아요. 주제가 인생이라고 해서 인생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? 그런 거 아니죠, 그쵸? 오늘 그냥 10분 동안 수다 떨고 갈까봐. 그치? 그래요. 수다 한번 떨어봅시다, 10분 동안. 얼굴만 한 번씩 이렇게 마주치고 들어가도 20분이겠어. 놀리는 거예요? <laughs> 하여튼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앞으로 뭐 시간이 지나고 살면서 너무 무겁게 생각하지 말고 가볍게 마음을 비우고 하면은 더 행복하게 행복한 일들만 가득하시지 않을까 해서 이 얘기 해주고 싶었어요. 가기 전에 얼굴 한 번씩만 보고 가도 될까요? 네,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남은 무대 잘 즐기다가 좋은 시간 보내고 가세요. 그리고 감기 조심하시고요. 나 갈게요. 감사해요.